안녕하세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입니다. 오늘은 앱코에서 출시한 LKN99BT 제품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슬림한 로우프로파일 키보드인데 일반 기계식 스위치가 아닌 무접점 스위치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같은 시리즈로는 LKN84BT라고 배열이 다른 제품이 있습니다. 이 LKN 시리즈는 기존 제품들과는 다르게 좀 신선한 맛이 있습니다. 8K polling rate를 지원하고 Dynamic Rapid Trigger라고 해서 키 입력 깊이 조절이 가능해 게이밍 키보드의 면모도 갖추고 있고, 이렇게 패키지에 동봉된 스프링을 이용해서 키압을 높일 수 있는 커스텀 가능한 요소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러면 키압이 강해져요. 거기다가 이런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간 뭔가 일반적인 키보드와는 확연히 다르면서도 여러가지 요소를 넣은 엄청 신선하고 획기적인 시리즈입니다. 배열은 넘버 패드가 들어갔지만 일반적인 풀 배열보다는 가로 사이즈가 확 압축된 99 배열이고, 또 다른 재밌는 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페이스바가 이렇게 두 개로 갈라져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이 시리즈는 앱코가 굉장히 여러가지 시도를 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기본적으로도 굉장히 조용한 타건 소리가 나오는데 이거 보시면 이렇게 깔개가 있죠. 실리콘 깔개. 요거를 사용해주면은 더 조용해집니다. 물론 여기서 그런 방수 기능도 추가가 되고요. 거기다 추가로 이런 패키지도 들어있어요. 여분 키캡이랑 맥 전용 키캡, 그리고 스위치 부품들입니다. 굉장히 유니크한 특징적인 요소들이 많은 LKN99BT. 그럼 이제 바로 타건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건을 해봤습니다. 제품 전반적으로 요 stabilizer 상태는 좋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키압은 스펙표를 보면 50g force로 되어 있는데 이게 좀 살짝은 묵직한 느낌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슬림 프로파일이라 키가 낮고 압은 좀 강한 편이라 타건하는데 조금의 적응이 필요하기도 했어요. 압력의 정도는 일반적인 수준에 비해 좀 강도가 있는 편이었고 이전 84 배열 시리즈에 비하면 정말 키압이 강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라면 스프링을 끼워서 키압을 올려주는 유저분들은 뭐 거의 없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타건할 때의 느낌은 부드럽고 폭신한 편입니다. 무접점이지만 로우 프로파일에다가 이게 또 저소음 무접점 스위치라서 기존 노뿌 무접점 스위치처럼 보글보글 찌개 끓이는 느낌이 따로 나지는 않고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타건감이 나옵니다. 그리고 소리 때문에 키 스킨 있잖아요. 요거를 씌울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이 되는 그 정도로 작은 소음을 가지고 있어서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무접점 방식은 동그란 고무 돔을 이렇게 뽁 하고 누르는 것이라 걸림이 있는 tactile 스위치의 키감과 유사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또 좀 다른 게 저항감을 길게 가져가면서 이게 꾹 하고 눌리다가 툭 하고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 tactile이다 라고만은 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무튼 참 이 무접점 스위치라는 건 슴슴하면서도 묘한 매력이 있는 스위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디스플레이는 참 귀엽죠? 그냥 바로 볼 수 있는 뭐 배터리 상태라던가 윈도우 모드다, 그리고 LL 하면은 무선 리시버거든요. 그 연결 모드가 이렇게 딱 간단하게 나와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눈으로 볼 때는 뭐 요 디스플레이가 약간은 파르르 떨리는 느낌 있잖아요. 카메라에서는 그런 느낌 전혀 없이 그냥 깔끔하게 나오고요. 굉장히 또렷하게 보입니다. 네. 금방 꺼지기도 하네요. 전원 버튼은 그리고 여기에 있어요. 보강판은 알루미늄 재질입니다. 여기 스페이스바 쪽 보면은 이렇게 스프링 들어가 있는 거는 이 스페이스바 키가 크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넣어둔 것입니다. 키캡은 PBT 재질이고 이렇게 약간 라운드가 져져 있어요. 그리고 이중사출 구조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스페이스바 쪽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이 스페이스바 키는 사람마다 타건을 할 때 누르는 손가락이 다르단 말이에요. 오른손 쓰시는 분 있고 저처럼 왼손 쓰는 사람 있어요. 저는 FPS 게임 이런 거면 WASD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점프 뛸 때는 스페이스바를 누르니까 오랫동안 FPS를 즐겨왔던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왼손으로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게 되는데 이게 키가 약간 좀 뭐랄까? 이 부분 끝부분을 좀 누르게 되기도 해서 타건할 때 가끔은 예, 이렇게 쏙쏙 들어가기도 했었어요. 예. 근데 뭐 이거는 손의 크기 아니면 유저분들마다 전부 다 다르겠지만 뭐 저는 이런 경우가 생기기는 했고요. 근데 또 이거 큰 문제는 아닌 게 이렇게 조금 많이 가야지 이게 들어가는 정도라 가지고 금방 적응이 되는 부분이기도 해서 단점이라고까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오른손으로 타건하는 유저분들에게는 조금 더 여유가 있는 편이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왼손 요거 돌기 여기다가 딱 이렇게 놓으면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손가락이. 요 정도에서 치다 보니까 살짝 이렇게 갔던 것 같아요. 이 제품 블루투스는 최대 2대까지 연결 가능하고 무선 리시버를 이용한 연결도 가능한데 이때 사용하는 LL 리시버도 좀 일반적인 제품들과는 차별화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kg의 묵직한 무게를 갖고 있는 앱코 로우 프로파일 무접점 키보드 LKN99BT, 이 제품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뷰가 여러분들의 구매 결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이었습니다.